네, 스미스의 어, 주말, 어, 주말, 어, 주말에 먹는, 주말에 먹는 건강식품 영양제 편에 대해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어, 평일에, 평일과 비교해서 주말에는 어, 아침에 일어나서, 어, 아침에 일어나서 일어나자마자 먹는 영양제 편은 없습니다. 왜냐? 어, 그거는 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한데, 일단 평일에 주말에는 아, 주말에는 보통 저기 회사 다니거나 뭐 그 집에 있으면 있어도 주말에는 그냥 별로 약속이 없기 때문에 어, 아침잠을 주로 즐겨야 되죠. 아침잠을 즐겨야 되다 보니까 뭐 자고 일어나면 예, 뭐 아홉 시, 열 시, 예, 뭐 그러니까 보통 그럴 겁니다. 보통 그렇기 때문에 어, 일어나자마자 먹는 영양제는 <laughs> 어, 없습니다. 그리고 어, 뭐 또 다른 이유도 있긴 한데, 요, 어, 요 케르세틴, 요 케르세틴 평일 아침 그리고 저녁에 주로 먹었었죠. 이제 그 요 케르세틴 같은 경우에는 어, 반감기, 반감기란다. 휴식기를 가져야 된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토요일 아침부터 어, 일요일 점심까지, 그러니까 공백기를 가집니다. 하루 정도 공백기를 가져서 이제 안 먹게 되는데, 뭐 그런, 그런 뭐 저런 것도 있지만 이제 주말에는 좀 이렇게 집에서 좀 많이 쉬면서 그 있다 보니까 그 아침 일어나자마자 먹는, 아 그리고 또 아침 일어나자 먹는 그걸까 제가 깜빡했는데 나중에 한번 보, 보완을 하겠지만, 요거는 이제 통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비타민 B입니다. 예, 평일에는 비타민 B를 어, 주로 섭취를 같이 섭취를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비타민 B입니다. 요거는 나중에 평일 조식편 보충, 보충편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벌써 이 분이 지났네. 일단은 요 비타민C 조식 아침 식사를 하고, 뭐 요거 비타민C 리포조말 한 알, 그리고 일반 고려은단 거 한 알, 요거 한 육십 원, 백 원 요 정도 수준 합니다. 이 해외 직구고요. 요 리포조말은 해외 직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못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전에 평일, 어, 조식편, 조식 후 먹는 편에서 보여드리진 못했는데, 요 아보카도 오일, 요 아보카도 오일을 먹게 됩니다. 먹는 이유는 여기 지금 보이시면은 레스베라트롤하고 요 피세틴, 피세틴의 흡수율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 아보카도 오일을 하나를 먹고, 레스베라트롤 하나를 먹고, 그리고 이제 피세틴, 피세틴을 하나를 먹으면 됩니다. 먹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주말, 주말 아침 조식 후에 먹는 건강제, 건강식품하고 영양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요 정도를 먹게 되고요. 어, 뭐 추가로 또 잊어먹은 건 없는지 다시 한번 나중에 확인해서 점검을 해서 뭐 보충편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스미스의 건강식품 영양제 먹는 어, 실제로 임상실험하고 있는 건강식품 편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분들의 건강함이 가득하시기를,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